룻기 시리즈의 설교 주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보는 것 같이 주의 날개로 덮으소서라는 것인데요. 이 말씀은 우리가 오늘 성경 본문 읽은 것처럼 룻기 3장 9절 말씀을 가지고 주제를 정한 것입니다. 룻기 3장 9절 말씀 보시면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옷자락이라는 단어가 성경에서는 날개라는 단어로도 쓰이기 때문에 주의 날개로 덮으소서라는 주제를 룻기의 이런 주제로 삼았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나오미가 우울에 빠져 있다가 이제 헤어나온 것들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심한 우울증으로 인해서 절망 가운데 있다가 보아스란 이름을 듣고 자랑다랑 희망을 발견하고는 그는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여서 이 룻을 보아스에게 보내고 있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룻기 3장 6절에서 9절 말씀은 그 타작마당에 가서 보아스와 룻이 나누는 이야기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타작마당이라는 곳은 즐거움이 있는 곳입니다. 풍성함이 있고 감사가 있는 곳이고 또 나눔이 있고 기쁨이 있는 곳이 바로 이 타작마당입니다. 룻기 3장 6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그라는 것은 룻을 이야기합니다. 룻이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 명령대로 다 하니라, 그렇게 하고 있죠. 근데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성경학자들도 이 부분 해석함에 있어서 필요 이상의 좀 엉뚱한 상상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 성경학자들은 룻이 보아스를 유혹하기 위해서 들어갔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또 성경을 읽어보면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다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룻기 3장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까? 보아스가 마음이 즐거워서 기뻐서 곡식단 끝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룻이 가만히 그의 곁으로 가게 됩니다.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부분을 룻이 보아스를 유혹하기 위해 갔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헤어샵을 하시는 분들은 사람을 보면 제일 먼저 뭐가 생각날까요? 저 사람 머리 스타일이 어떤가, 그게 제일 먼저 생각이 나지요. 의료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사람을 보면 제일 먼저 뭐가 보일까요? 옷이 제일 먼저 보입니다.
안경점을 하시는 분들은 사람을 보면 제일 먼저 뭐가 보일까요? 안경이 보이죠. 목회자인 제가 저희 눈에는 제일 먼저 뭐가 보일까요? 성도님들이 보이고 또 지나가다 보면 교회가 보이고 어디가 전도하면 좋을지 그런 자리가 보이는데요. 룻과 보아스의 상황을 보면서 무엇이 보이시나요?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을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좀 묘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학자들도 있지만 그런 표현을 보기에는 너무 좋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 말씀 중간에 보시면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그런 모습이 이 룻이 보아스에게 가고 있는 장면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나약하고 연약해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연약한 병아리와 같은 이 룻이 보아스의 날개 아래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도 이제 그렇게 보이시죠? 예. 그러지 않나요? 예. 생각하는 건 자기가 보는 대로, 느끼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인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보아스라는 사람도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었고 이 룻이란 여인도 현숙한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룻기 3장 10절 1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은혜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을 이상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정말로 보호함이 필요한 이 여인이 보호해줄 사람에게 지금 가고 있는 모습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올바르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아스가 잠들어 있는 장면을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누울 자리를 보고 뭐라 그래요? 다리를 뻗으라. 그런데요, 이 보아스가 누워있는 자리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3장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더라. 보아스가 어디에 누웠다 그래요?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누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한 보아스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아스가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추수를 다 마치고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다 한 다음에 그걸 추수해서 다 거슬러서 곡식단 더미를 가지고 거기에 지금 누워 있는 것이죠. 타작마당이라는 곳이 공공장소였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쌓을 수 없어서 아마 타작마당의 끝쪽이나 그 바깥쪽으로 그 단을 아마 쌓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밤에 그가 거기서 잠을 들었을까요?
성경학자들은 지중해에서 불어오는 저녁 바람에 맞춰서 타작을 하기 때문에 타작 시간이 늦어져서 집으로 돌아가기 어려웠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왜 돌아가지 않고 거기서 잠들었을까요? 여러분은 왜 돌아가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돌아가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밤늦어도 집으로 가는 게 좋은가요? 회사에서 숙식하는 게 좋나요? 늦어도 집에 가는 게 낫지 않나요? 보아스도 집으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분명히 이 곡식들을 관리할 사람이 있었을 텐데 그가 이 자리에서 누워 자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보아스가 왜 곡식단 더미 끝에서 누워 있을까요? 왜 거기서 누워 있을까요? 누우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이 곡식단을 다 추수해서 누워놓고 거기에 베개를 하고 누웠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어요? 행복한 마음이 들죠. 저는 손을 얹고 그럴 것 같아요. 이건 내 거야. 그렇지 않겠어요? 곡식단을 두면서 많이 쌓여지는 그걸 보면서 아, 이건 다 내 거야 이러면서 머리를 대고는 너무나 행복한 잠을 아마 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누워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생각하면 첫 번째는 보아스의 마음이겠죠. 보아스가 집에 가든지 곡식단에 자든지 그건 보아스의 마음이고요. 두 번째는 보아스가 그 곡식을 지키기 위해서 그곳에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기의 것이기 때문에 그걸 지키기 위해서 거기에서 잠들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 제가 보아스라면 아마 손을 얹고 잠을 잤을 것 같아요. 손을 딱 얹고, 그죠? 얹고 이건 내 거야 <laughs> 이러면서 손을 얹고 잠들었을 것 같고, 우리들도 아마 보아스였다면 그렇게 아마 잠들었을 것 같아요. 대자로 이렇게 누워서 아무도 못 가져간다 이러면서 누워서 그렇게 아마 잠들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보아스가 그 곡식더미 끝에 잠들었던 이유는 그 곡식을 지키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잠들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좀 전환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보아스가 거기서 잠들었을까? 보아스는 그 곡식을 지키기 위해서 잠들었지만 하나님의 헤세드의 관점에서 보아스가 왜 거기에 잠들 수밖에 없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쭉 읽어가다 보면 룻이 거기 있는 곡식을 나눠주는 장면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룻기 3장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되어 룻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도리어 그 보리를 지킨 게 아니고 보리를 어떻게 해요? 나눠주고 있는 모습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관점, 하나님의 헤세드의 관점에서 본다면 보아스가 그 곡식단에 누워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것이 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는 그것이 룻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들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전 성경 읽으면서 참 재미있는 부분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이스라엘 사회 가운데서는 사회보장제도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추수를 하다 보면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않습니다. 일부러 남겨둡니다. 가난하고 또 어려운 가정들을 위해서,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서, 또 이방인 객들을 위해서 모퉁이까지 다 베지 않고 남겨두는데, 그 타작마당의 모퉁이에 있는 이 보아스, 그 곡식단의 더미의 끝에 누워있는 그 보아스에게서 그 곡식을 얻어서 가고 있는 룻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룻이 허리 굽혀서 주울 뿐만 아니라 다 탈곡한 것까지 룻에게 먹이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곡식단을 추수해서 이렇게 쌓아둘 때가 있고 그곳에 잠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에 있어서 여러분의 곡식단 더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이건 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재물이 이 보아스의 곡식단과 같은 것이고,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시간이 이 보아스의 곡식단과 같은 것입니다. 그곳에서 누우면서 만족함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면서 잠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것이 좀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이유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 4장 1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에스더를 쓸 때 모르드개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무엇을 위함이라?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그렇죠. 에스더가 왕후가 된 이유가 무엇이냐? 이 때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보아스가 곡식단 더미 끝에 누워있는 이유가 뭐예요? 너 잘했으니까 너 수고하고 먹으라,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렵고 힘들한 룻과 같은 사람들 먹일 수 있도록 하나님 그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곡식 더미를 주시면서요, 나만 잘 먹고 살기를 원하지 않고요, 룻과 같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성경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내 것을 너무 잘 지키면 어떻게 돼요? 룻은 굶어 죽는 거예요. 보아스가 난 절대 줄 수 없어 이러면 어떻게 돼요? 보아스 나오미 굶어 죽는 거예요.
내 곡식 건강을 지킬 때 적절하게 지켜야 되는 거예요. 적당하게 지켜야 되는 거죠. 요즘 시대가 쓰는 용어 중에요, 적정기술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적정기술이 무엇이냐면 사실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하이 퀄리티에 돈도 많이 들어가는 이런 첨단 기술이 필요하지만 정말 어렵고 힘들 사람에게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현실에 필요한 것들이 필요한데요. 특히 아프리카 같은 데서는 물이 너무 귀하잖아요. 근데 물이 너무 오염되어서 그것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들에게 최첨단 기술, 몇 억짜리 하는 그 기계가 필요한 것이 아니거든요. 구할 수도 없고 우리가 제공해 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적정 기술이 들어간 필터를 하나 만들어줘서 그게 무엇이냐면 라이프 스트로라는 것이에요. 저렇게 보이는 것인데요, 휴대용 정수 빨대예요. 개인용도 있고 가정용이 있는데요, 빨대 하나를 가지고 한 사람당 보통 하루에 한 2리터를 먹는다 그러면 1년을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양의 물을 먹을 수 있는 필터가 된 스트로예요. 보니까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보니까요, 99.9999%의 수인성 박테리아와 98.5%의 바이러스를 제거한다라는 거예요. 대단하지요? 저들에게서는 수억짜리의 첨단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요, 저렇게 적정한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삶을 지킴에 있어서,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건강과 또 우리의 시간을 지킴에 있어서 그 적정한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건 내가 책임지고 지켜야 돼요. 내 재물, 내 돈 내가 지켜야 돼요. 내 건강 내가 지켜야 돼요. 그리고 내 시간 내가 지켜야 돼요. 그러나 그것이 나를 위해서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적정 기술의 은혜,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누워 자게 하신 곡식 더미와 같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는 시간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돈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 있지요. 그것은 내가 지키고 내가 누리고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들에게 나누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넉넉하게 나눌 수 있는 설 명절 맞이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아스가 누웠던 자리를 우리가 좀 살펴봤는데 이제 룻이 누워 있는 자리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룻기 3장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우리 그 다음부터 함께 같이 읽습니다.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더라. 어디에 누웠다 그래요? 그의 발치에 누웠다. 발치 이불을 들고 누웠다.
원어 성경은 발치 이불이라는 표현이 없고 발에 누웠다, 발 근처에 누웠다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룻이 왜 발치에 누웠을까요? 생각해 보신 적이 없죠. 룻이 왜 발치에 누웠을까요? 성경 읽어보니까 나오미가 그렇게 누우라고 얘기는 하긴 했어요. 근데 왜 룻이 발치에 누울 수밖에 없었을까요? 발치라는 것은 도대체 어디예요? 사람 신체의 제일 마지막 부분을 발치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사람의 신체를 이야기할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라고 이야기하는데 거기에 지금 룻이 지금 다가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룻이란 여인이 발치에 갈 수밖에 없었을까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발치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곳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그곳은 발이 있는 곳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룻이란 여인이 발치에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간절함의 자리였기 때문이에요. 발치라는 것은 보아스에게 있어 맨 마지막 부분이고 때로는 더러움의 자리이지만 룻이란 여인에게 있어서는 그것은 붙잡을 수 있는 마지막 잎새와 같은 그 자리에 그가 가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좀 쉬운 말로 룻이란 여인이 보아스를 잡을 수도 없고 잡지도 않을 수 없는 그 자리가 바로 발치라는 것이에요. 미안해서 나를 도와달라고 말하기도 어렵지만 그렇다고 그냥 돌아갈 수도 없는 그 자리가 바로 발치라는 거예요. 이 룻이라는 여인은 발치에는 꼭 가야 된다는 거죠. 다른 데는 갈 수 없지만 발치에는 꼭 가서 자신의 간절함과 애통함들을 그에게 말하고 싶어서 발치로 갔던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보아스의 발치라는 것은요, 이 룻이란 여인의 미안함과 간절함이 교차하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신약 성경에 오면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우는 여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7장 37절 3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이고요. 그가 이 집에 들어왔는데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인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였지요. 38절 보니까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발 있는 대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았다라고 성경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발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 자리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자리이고 또한 그곳에서 용서하심을 입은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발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또 이렇게 예수님을 붙들은 여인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혈루증 앓던 여인이었습니다. 마태복음 9장 20절 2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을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몰래 예수님의 겉옷가를 이렇게 만졌던 사람이었어요. 붙들었던 것도 아니고 만졌던 사람이에요. 수많은 사람이 떠밀려 갈 때 예수님을 이렇게 살짝 겉옷을 만졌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붙들었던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을 이렇게 만졌던 사람이에요. 겉옷을 만졌던 사람이에요. 왜 그가 그렇게 만질 수밖에 없었을까요? 사람들 때문에 다가갈 수 없었기 때문에, 혈루증 때문에 다가갈 수 없었기 때문에 그냥 조용하게 소심하게 다가가서 그 옷가를 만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 예수님의 옷가라는 것은요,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소심함의 자리이기도 했지만 때로 또한 거기는 치유함의 자리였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룻은 보아스의 발치에 누웠습니다. 그 보아스의 발치는 룻의 미안함과 간절함의 자리였습니다. 또한 마리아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발은 자신의 회개함과 용서받음의 자리였고, 혈루증을 앓았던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의 옷가는 소심함과 치유함이 교차하는 그런 자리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되는 보아스의 발치는 어디일까요? 보아스의 옷자락은 어디일까요? 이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닿았던 곳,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있어야 되는 보아스의 발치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우리 정말 간절함 가지고 가야 되는 그 발치가 어디인가요? 우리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앞에 나갈 때 우리 죄를 고백하고 우리 살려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더라. 그렇게 하죠. 이 간절하게 부르짖는 자리, 간절함을 가지고 쫓아가는 자리가 바로 보아스의 발치인 거죠. 룻에게는 보아스에게 전적으로 다가갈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미안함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들어야 되기 때문에 발치로 내려갔던 것처럼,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 죄 때문에 다가가지 못하였지만 그의 발 앞에서 엎드려서 기도하여서 용서받았던 것처럼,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 옷가락을 만졌을 때 치유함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예수의 옷자락에서 치유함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옷자락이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주님의 날개 아래에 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룻이란 여인이 보아스의 발치로 다가가는 것처럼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께로 다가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펭귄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펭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기를 수 없어서 안타까움이 있지만 TV에 나올 때마다 자주 봅니다. 수많은 펭귄들이 이렇게 많은데요. 펭귄 새끼를 엄마가 찾아가요. 어떻게 찾아가나요? 새끼가 계속 울거든요. 울면 펭귄이 찾아가요. 그 수많은 그 사이를 비집고 다니면서 자기 새끼를 찾아서 먹이를 먹여요. 먹이를 먹여요. 동물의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새끼가 어미로부터 떨어져서 울기 시작하면 어미는 멀리서부터 그 소리를 듣고 손살같이 찾아가서 그 새끼를 보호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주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줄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날개 아래 보호함 받을 수 있는 비결인 것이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때에, 주여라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우리를 주의 날개 아래 보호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살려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 이렇게 우리 영혼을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아스의 옷자락은요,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날개였던 것이죠. 룻기 2장 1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보호받으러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게 보아스가 룻에게 이전에 축복했던 장면이에요. 축복하는 장면에 그의 날개, 여호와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아왔다 이런 표현하고 있는데, 그 여호와의 날개 아래가 자신의 보아스의 옷자락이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고, 그거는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거해야 되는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아스의 발치, 보아스의 옷자락은 어디일까요? 그 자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는요, 우리의 죄의 고백의 자리이기도 하고 또한 우리의 죄 용서받음의 자리고 그런 죄 용서와 죄 고백이 교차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정말 나아가서 누워야 될 자리가 어디냐? 십자가 그늘 아래, 거기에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울 자리를 보고 어떡하라고요? 다리를 뻗으라고요. 여러분, 어디에 여러분 다리를 뻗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다리를 어디에 뻗으시겠습니까? 십자가 그늘 아래 우리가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쉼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보아스의 발치는요, 십자가 그늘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그 십자가 아래서 참된 쉼과 안식을 얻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